그 어려운 걸 삼성전기가 해내고 있습니다.
역시 삼성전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삼성전기 SEM스쿨 기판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다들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있나요?
아, 그럼요 선생님. 미리 예습, 예습, 예습 완벽히 해왔습니다.
아니 근데 왜 오늘 배울 건데 미리 예습해오는 거지? 그거는 반칙이라고.
쌤, 오늘은 패키지 기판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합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여러분이 수업을 잘 따라와 주셨는데요. 지금부터는 조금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또 쪽집게 강사 아니겠습니까? 탁탁탁.
역시 줄리아, 쪽집게 줄리아.
굉장한데요?
줄리아 쪽쪽쪽.
여러분들을 위해서 딱 핵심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자, 따라하세요. 미세한 가공 기술,
미세한 가공 기술,
미세회로 구현.
미세회로 구현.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잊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지난 시간에 기판이 대부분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배운 거 기억나시죠?
네.
다층 기판 맞죠, 쌤?
네, 맞아요.
야, 너 복습했어? 같이 안 하기로 했잖아 우리.
다층 기판은 각 층마다 회로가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게 다일까요?
층간에도 회로가 연결되어 있어야 이 전자기기가 제대로 작동하겠죠?
맞아요. That's right. 엘리베이터처럼 층간도 연결되어야 하기 때문에 각 층을 연결하는 구멍을 뚫어주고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도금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층을 연결해주는 구멍을 via hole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핵심 뭐라고요?
미세한 가공 기술.
네, 맞아요. 그게 바로 이 via hole 형성의 중요한 기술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이 설계에 따라 정확한 곳에 구멍을 딱 뚫어야 하기 때문이죠.
맞아요. 여러분 다들 윌리엄 텔 이야기 알고 있나요?
아우, 알죠. 그 아들 머리에 사과 딱 올려놓은 다음에 화살로.
자, 그런데 사과가 아니라 더 작은 과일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전 수박이어도 못했을 것 같은데. 네.
멀리 있는 작은 목표물을 맞추기가 참 어렵죠. 그런데 이 via hole은 방울토마토 맞추기보다 더 어렵습니다.
와, 에?
기판의 via hole은 지름 80마이크로미터 원 안에 지름 50마이크로미터 구멍을 뚫어야 하거든요.
와, 그럼 구멍 크기가 A4 두께 절반만 하다는 거네요? 엄청 어렵겠다.
그렇죠. 게다가 딱 중앙에 뚫는다고 가정했을 때 양옆에 15마이크로미터씩 밖에 남지 않으니까 엄청나게 미세한 작업이죠.
와.
그런데 그거 말고도 어려운 일이 또 있습니다.
무엇이죠?
바로 두 번째 핵심, 미세회로 구현.
빠밤!
전자기기에 필요한 부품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전류가 흐르는 길인 회로도 더 많이 필요해졌어요. 한정된 공간에 길을 많이 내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어렵죠?
네,
응.
어렵죠.
맞아요. 연결 회로가 많아질수록 회로 폭은 물론이고 회로 사이의 간격도 계속 좁아지게 돼요.
한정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 그 말이죠.
네, 그러면서 미세 회로 패턴을 형성하는 방법도 같이 발전하게 됐죠. 실제로 이 회로를 어떻게 잘 구현해내냐, 그것이 바로 핵심 기술.
아, 그러면 삼성전기가 얼마나 얇은 미세 회로를 구현했는지 사실 감이 안 오거든요.
아, 감이 잘 안 오죠?
네.
최신 공법을 활용하면 회로폭 8 마이크로미터, 간격 10 마이크로미터 정도.
네?
그러니까 머리카락 두께의 10분의 1만큼이나 얇은, 아주 얇은 회로폭을 구현할 수 있어요.
아, 쌤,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우와.
아, 근데 그건 너무 어려운 또 설명이라 굉장히 좀
아, 그쵸.
아, 그쵸.
difficult
굉장히.
그럼 그
하면서도
오늘 하기 힘들겠지.
굉장히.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죠, 선생님.
어디 보자. 제가 보충 수업을 한번
에?
아, 쌤, 언제 괜찮으세요?
아!
나는 오늘 저녁 먹고도 괜찮고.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선생님, 삼성전기의 엄청난 기술력으로 가능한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정말 저도 궁금한 거 다 해결됐어요.
네.
해결되셨어요?
네.
진짜로요?
완벽합니다.
당연하죠.
알고 있어요, 이미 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결국 이 모든 반도체 패키지 기판 기술들은 반도체의 미세화, 집적화에 따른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러한 반도체 기술 변화도 결국 전자기기가 고성능화되고 있기 때문이고요. 결국 더 좋은 기술, 더 많은 기능을 가진 전자기기를 만들기 위한 거죠.
아, 쌤, 그리고 선생님께서 오늘 기판 트렌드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전자기기가 다양한 기능을 갖게 되면서 그에 따라 부품들의 개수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제 다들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전자부품이 점점 더 소형화된다고 하셨잖아요.
오, 세빈 학생 공부 많이 했는데요. 네, 맞아요.
당연하죠.
그만해.
부품들이 많아지면서 한정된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써야 했고 그 트렌드에 반도체 패키지 기판도 빠질 수 없습니다. 핵심은 바로 모듈화인데요.
모듈화?
여기서 모듈화는 원래 메인보드 위에 올렸던 여러 부품들을 하나의 패키지 기판에 올리는 걸 말해요.
모듈화?
선생님, 항상 제가 말하는 거지만 네, 말로만 들으니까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역시 믿고 있었습니다.
예.
믿고 있었어요.
자, 그럼 여기 구조를 한번 살펴볼까요? 원래 메인보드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반도체 패키지 기판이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쌤, 저기 MLCC도 있네요?
오, 맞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이제 MLCC가 잘 보이죠?
너무 잘 보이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그렇죠. 위쪽 그림이랑 비교해서 이 그림을 보면요. 반도체 칩들과 MLCC 같은 수동 부품들까지 하나의 패키지 기판 위에 올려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실제 부품의 개수는 같은데 공간이 더 절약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야, 이거 완전 약간 삼색펜 느낌이네. 완전 필요한 걸 막 팍 모아가지고 필통 안에 공간을 절약을 팍 들어간 느낌.
오, 웬열.
오, 동희 학생 정말 좋은 비유네요.
오.
이렇게 여러 부품들을 모듈화한 기판을 SIP라고 부릅니다. 어떤 단어의 줄임말일까요?
뭐에 쓰는 거의 스페셜이 아닐까.
그러니까 뭔가 P는 패키지 같고,
얘들아, 내가 또 알려줄게.
너 또 아니 그걸?
System in package.
와우.
한 패키지 안에 여러 부품들이 들어가서 완전한 시스템을 이룬다.
시스템을 해야 돼.
와우!
꼭 시스템이라 해야 돼?
시스템. 와우, 시스템.
시스템, 시스템.
역시 상현 학생 정말 스마트한데요?
Thank you, Julia.
Oh my God, 줄리아.
아, 정말 와우.
자, 그런데 소형화시키는 데는 SIP처럼 여러 반도체들과 수동 부품들을 하나로 패키징하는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이 더 있어요.
선생님, 저 느낌 왔어요. 이것도 제가 이해 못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촬영 없었죠. 삼성전기 유튜브를 구독해 수업을 들으러 왔다는 것 자체가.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누구잖아요, 레오.
그만할래요. 그만할래요. 그만해 주시고요.
아차차.
자, 이 방법은 패키지 기판 안쪽으로 MLCC나 반도체 같은 부품들을 넣는 거예요. SIP처럼 하나의 모듈로 패키지가 되는 게 아니라 진짜 기판 안에 다른 부품들이 들어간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쌤 너무 어려워요. 그렇게 하면 도대체 뭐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더 자세히 좀 보여줄게요.
역시 줄리아.
아, 준비된 줄리아.
와우, 줄리안.
모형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크기나 두께를 줄여서 공간이 절약되는 건 물론이고 MLCC를 패키지 기판 안쪽으로 넣게 되면 반도체와 수동 부품 사이의 거리가 더 가까워지니까 성능도 더 개선된답니다.
그럼 단점은요?
우와.
아, 당연히 만들기가 더 어렵겠지. 아.
야.
그 어려운 걸 삼성전기가 해내고 있습니다.
역시 삼성 전기!
Wow, Samsung,
와우.
삼성, 삼성!
very good, great.
삼성, 와우.
자, 여기서 수동 부품을 내장한 걸 EPS, 능동 부품을 넣은 것은 EDS라고 합니다.
쌤, 그러면은 어떤 게 더 어려운 건가요?
네?
아무래도 반도체가 들어가니까 EDS가 조금 더 고급진 기술, 맞죠?
아, 맞아요.
뭐야?
둘 중에서는 반도체를 내장하는 EDS가 더 만들기 어려워요.
오, 그러면 삼성전기가 둘 다 만들 수 있어요?
당연 둘 다 만들 수 있죠.
Wow, unbelievable.
역시 삼성전기의 기술력. 이건 못 참지. 좋아요로 가버려!
<laughs> 이렇게 기판편 수업도 모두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아쉽나요?
네,
네,
네. 아, 더 배우고
아쉬워요.
아쉬워요.
싶은데.
아쉬워요.
네, 삼성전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 구독과 네,
쏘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구독과
구독과
아,
좋아요.
좋아요.
당기기만 해.
그렇죠, 그렇죠.
부탁드려요 하면서 쏠까요?